테슬라 소식입니다.
오랜 기간 테슬라 주가의 약세 전망을 펼쳐온 알비씨 캐피털이 주장을 철회하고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 칠 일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알비씨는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삼백삼십구 달러에서 칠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투자 의견 역시 시장 수익률 하회에서 업종 수익률로 올려잡았다. 알비씨는 테슬라 주가에 대해 우리가 완전히 틀렸다고 말하는 것 외에 이를 우아하게 표현할 방법은 없다고 말했다. 이 회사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테슬라에 대해 시장 수익률 하회로 분석을 시작한 뒤 약세 관점을 유지해왔다. 이후 테슬라 주가는 천이백 퍼센트 올랐다. 알비씨는 당초 분석에서 주가를 이용해 저렴하게 자본을 조달해 설비 지출과 성장에 자금을 지원하는 테슬라의 능력에서 가장 큰 실수를 저질렀다고 설명했다. 지난 몇 달 동안 테슬라는 유상증자를 통해 백억 달러를 조달했다. 지난 오십억 달러 조달에도 주주 희석은 일 퍼센트에 되지 않았다. 알비씨는 이는 테슬라가 미래의 성장에 얼마나 쉽게 자금을 댈 수 있는지를 보여준 것이라며 반면 전통적인 주문 생산자들은 기존 운영 방법에서 전기화로 전환하기 위해 상당한 현금을 창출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알비씨는 이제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에 백칠십만 대의 차량을 팔고 추가 생산 능력을 확보해 전 세계 전기차 시장 점유율로 이십 퍼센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했다. 또 높은 주가를 활용해 제조회사든 소프트웨어 회사든 인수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고 예상했다. 알비씨는 테슬라의 현재 valuation은 너무 커서 무시할 수 없다고 진단했다. 전일 종가 기준으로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칠천삼백사십억 달러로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 여섯 번째로 컸다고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전했다. 테슬라가 독일 기가팩토리의 건설 허가를 목전에 뒀다. 환경단체와 지역사회의 반대로 지지부진했던 인허가 절차를 마치고 기가팩토리 건설에 총력을 기울인다. 칠 일 독일 디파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악셀 보겔 독일 브란덴부르크주 환경부 장관은 주환경청이 테슬라의 기가팩토리 건설 허가를 신속하게 완료할 것으로 본다고 밝혔다. 이어 속도보다 철저함이 우선돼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서로 약속한 일정은 없지만 일월 말 또는 이월 초 승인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현지 언론들은 독일 환경규제 법령인 연방임미시온 방지법에 따라 테슬라는 늦어도 내달 초 기가팩토리 건설 승인을 얻을 것으로 예상했다. 테슬라는 환경단체와 지역사회의 반발로 인허가 획득에 어려움을 겪었다. 이딴 환경 이슈로 건설 중단과 재개가 반복된 가운데 현지 주정부가 허가의 속도를 내며 테슬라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예상된다.
독일 기가팩토리는 사십억 유로가 투입되는 테슬라의 핵심 생산기지다. 테슬라는 유럽의 첫 기가팩토리를 독일에 세우고 이를 발판 삼아 전기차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다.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 시월 독일 브란덴부르크주에 기가팩토리 건설을 선언하고 이듬해 초 부지를 매입했다. 수천여 명의 대규모 채용도 추진했다. 올해 유월부터 모델 삼과 모델 와이를 비롯해 연간 오십만 대의 차량을 생산한다는 목표다. 유럽 전기차 시장은 급속도로 팽창하고 있다. 시장 조사업체 이브이볼륨에 따르면 올 상반기 유럽 전기차 판매량은 사십일만 대를 기록해 세계 일 위에 올라섰다. 이천십육 년 이후 사 년 만에 중국을 제쳤다. 한국무역협회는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사백만 대를 넘을 것으로 예상했다.
니오 소식입니다.
니오가 본토 시장에서 판매량을 빠르게 늘리면서 테슬라를 따라잡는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모틀리풀이 육 일 보도했다. 니오의 전기차 판매량은 지난해 사만 삼천칠백이십팔 대를 기록해 한 해 전보다 두 배 이상 늘었다. 십이월에만 칠천 대 넘게 팔아치워 오 개월 연속 판매 증가세도 이어졌다. 윌리엄 리 니오 설립자는 올해 하반기엔 유럽을 시작으로 해외 시장에도 진출한다는 계획을 밝혔다. 니오 주가는 이천이십 년에만 천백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테슬라를 능가하는 상승률을 기록했다. 사 일 니오 주가는 축 처진 뉴욕 증시 분위기와 무관하게 구 점 칠오 퍼센트 급등했다. 육 일 미국 정규 주식시장 개장 전 시장인 프리마켓에서 니오 주가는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고 개장 후 한국 시간 두 시 사십삼 분 기준 전날 대비 일 점 사일 퍼센트 오른 오십삼 점 구구를 기록 중이다. 연초 주당 약 사 달러 수준이던 니오 주가는 중국의 전기차 성장 기대감 등으로 인해 지난달 이십삼 일 주당 오십오 달러까지 오르기도 했다. 최근 유상증자 결정, 미중 무역 갈등 재부각 등의 영향을 받아 삼십 일 종가는 사십팔 점 삼팔 달러 선까지 내려갔다. 니오가 구 일 여는 니오데이 행사에서 공개할 것으로 알려진 차량은 사 도어 쿠페형 세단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상하이 모터쇼에서 이티 프리뷰라는 이름의 콘셉트카 형식으로 공개해 눈길을 끈 바 있다. 니오는 지난 이천십칠 년 최초의 양산 모델인 이에스에잇을 발표한 이후 이천십팔 년 이에스식스, 이천십구 년 이에스식스의 쿠페형 모델인 이씨육 등 에스유브이 위주 모델을 선보였다. 이런 점에서 니오의 첫 번째 세단 모델이자 네 번째 양산 기종이 될 신차 출시는 이목을 집중시킬 것으로 관측된다. 니오데이는 최근 유상증자 등의 이슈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니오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번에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는 세단 모델의 이름은 니오 이티세븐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진다. 아우디 에이세븐과 유사한 디자인을 적용한 것으로 알려진 니오 이티의 경쟁 차종은 테슬라의 모델 삼과 볼보 폴스타이다.
사 일 공개될 니오의 새로운 플래그십 세단 모델의 최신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되며 백오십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이 장착될 것이라고 니오는 설명했다. 오십 킬로와트시의 배터리 용량은 현재 양산형 전기 승용차에 장착된 배터리 중 가장 큰 용량이다. 백 킬로미터당 에너지 소비량이 이십 킬로와트시에서 이십오 킬로와트시 사이라고 가정할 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대략 육백에서 팔백 킬로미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뿐만 아니라 니오는 또 이 세대 배터리 팩 swap station을 포함한 여러 핵심 기술들을 함께 공개할 예정이다. 니오가 공식적으로 신차 출시 일정에 대해 언급하진 않았으나 업계에서는 오는 사 분기부터 대규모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전망한다. 니오는 이번 행사에서 공개할 백오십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 팩을 차량에 적용할 경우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주행거리는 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어날 전망이다. 중국에서 생산되는 테슬라 모델 삼의 주행거리의 두 배 수준이다. 니오는 새로운 배터리 팩을 현재 출시된 모든 차량에 적용할 것으로 알려진다. 이와 함께 니오는 이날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플랫폼을 업그레이드한 엔티 이 점 영도 공개할 것으로 보인다. 이 플랫폼에는 자율주행 구현을 위한 라이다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또한 교환 방식의 배터리 충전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 니오는 이 세대 배터리 swap station을 발표한다. 니오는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배터리 swap station을 운영해왔다. 이를 통해 배터리 교환 능력을 제고할 방침이다. 니오는 지난해 사 분기 전기차 인도 대수를 이번 행사에서 공개할 예정이다. 니오는 지난해 십일월까지 전년 동기 대비 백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삼만 육천칠백이십일 대를 인도했다. 십일월에는 오천이백구십일 대를 인도하며 사 개월 연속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니콜라 소식입니다.
칠 일 뉴욕 증시에서 니콜라는 십 퍼센트 급등하며 십칠 점 팔이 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이날 니콜라 주가의 급등엔 두 가지 요소가 작용했을 것으로 보인다. 앞서 제이피모건은 니콜라의 트랩트럭 삼 대가 현재 애리조나에서 다양한 시운전 단계에 있고 이월 중순에 완료될 거란 정보를 발표했다. 또 미국 민주당이 상원까지 장악하며 조 바이든 정부가 공약으로 내세운 수소연료 공급 인프라 구축이 니콜라 정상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투자자들의 기대도 작용했다. 그 외 니콜라가 애리조나 공장 건설 진행 상황에 대한 발표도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풀이된다. 니콜라는 이날 글로벌 워터리소스와 애리조나 공장에 대한 마스터 유틸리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다. 이번 계약은 애리조나 공장에 물과 폐수 서비스를 공급하는 것으로 투자자들에게는 호재로 작용했을 것이라 분석된다.
니콜라가 에너지 상업 부문장과 사외이사를 선임하며 경영진의 변화를 줬다. 특히 법조계에서 십 년 가까이 경력을 쌓은 인물을 에너지 상업 수장으로 뽑아 이목이 집중된다. 사기 논란 이후 미국 정부의 조사, 집단, 소송 등에 따른 법적 리스크를 완화하겠다는 의지로 분석된다. 니콜라는 지난달 이십삼 일 파블로 코지너를 신임 에너지 상업 부문장으로 임명했다. 코지너 부문장은 미국 보스턴 대학을 졸업한 후 변호사로 활동했다. 작년 유월 니콜라로 자리로 옮겨 수소연료와 배터리 충전 사업을 도맡았다. 코지너 부문장은 니콜라의 훌륭한 팀, 업계 파트너와 협력해 고객, 주주, 커뮤니티에 더 높은 가치를 제공하고 니콜라의 이니셔티브를 실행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니콜라의 사외이사에는 메리 페트로비치 딜러십 이사회 의장이 뽑혔다. 페트로비치 의장은 미시간 대학을 나와 지엠, 피아트 크라이슬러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를 경험했다. 최근에는 군용 상용차 부품회사 엑슬테크의 리더로 전기차 전략을 세웠다. 니콜라는 이번 인사로 재기를 모색한다. 변호사 경력이 있는 코지너를 에너지 상업 부문장으로 임명해 니콜라 사기설로 인한 각종 법적 이슈와 관련 대응 역량을 키울 것으로 보인다. 공매도 업체 힌덴버그 리서치가 니콜라의 수소트럭 기술이 거짓이라고 주장한 후 니콜라를 상대로 한 투자자 집단 소송이 줄을 이었다. 창업자 트레버 밀턴과 전 임원들은 미 증권거래위원회와 법무부의 조사를 받고 있다. 파트너사들과의 협력은 전부 무산됐다. 지엠은 지분 투자를 포기하기로 했고 미국 쓰레기 수거 재활용 업체인 리퍼블릭도 쓰레기 수거와 재활용을 위한 트럭 공동 개발을 중단하기로 했다. 니콜라는 전기 트럭 양산을 준비하며 신뢰 회복에 나서고 있다. 작년 말부터 애리조나주 쿨리지에 전기 트럭 공장 건설을 시작했다. 전기 트럭 니콜라 트랩 프로토타입의 주행 영상도 공개했다. 이탈리아 자동차 제조사 이베코의 독일 공장에서 일 분기 내로 신차를 양산한다는 목표다.
애플 소식입니다.
올해 애플은 디지털 전환 가속화와 아이폰 십이 판매 호조로 주가가 오르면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다. 투자사 루프벤처스 애널리스트는 최근 투자 보고서에서 애플이 올해 코로나십구의 대확산으로 인한 디지털 전환 가속화와 아이폰의 인기, 서비스 등의 기타 부문의 구매 증가로 전체 수입 성장률이 지난해나 이천십구 년과 비슷할 것으로 내다봤다. 진 먼스터 애널리스트는 올 회계연도 애플이 아마존이나 구글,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처럼 기대 이상의 결과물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했다.
특히 그는 디지털 전환 가속화, 재택근무 확대로 인한 애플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 등의 모든 부문에서 매출 성장을 이루어 애플 주가가 이백 달러까지 상승하고 시가총액도 삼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했다. 진 먼스터 애널리스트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재택근무와 온라인 교육 등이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봤다. 따라서 미국 지식층 가운데 재택근무 종사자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그 이전보다 세 배나 증가할 것으로 점쳐졌다. 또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단품만 공급 중인 경쟁사에 비해 다양한 상품을 지니고 있어 각 부문에서 매출 성장을 꾀할 것으로 예상됐다. 애플은 판매 부진에 빠졌던 맥과 아이패드 사업 부문이 지난해 이 분기와 삼 분기에 각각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였다. 이 성장률이 앞으로 수년간 이어질 것으로 예측됐다. 루프 벤처스는 또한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가 아이폰 육 이래 최고 인기 상품으로 남을 만큼 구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봤다. 아이폰 십이가 애플 최초의 파이브지 모델로 초고속 통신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모을 것으로 분석됐다. 이를 근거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에서 삼 년간 애플의 연간 매출 성장률은 오에서 십 퍼센트로 예측했다. 애플은 이외의 자율주행차인 애플카 기술과 다양한 가입형 서비스가 애플의 매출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봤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자연어 처리 인공지능 모델 디버타가 에이아이 테스트에서 구글을 제치고 일 위를 기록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체 연구 개발한 언어 모델 디버타가 슈퍼글루 벤치마크에서 구십 점 삼을 기록하며 일 위를 달성했다고 육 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 밝혔다. 디버타는 구글의 티파이브와 신경 대화형 모델 미나를 연동해 달성한 구십 점 이보다 영 점 일 높은 수치를 달성했다. 슈퍼글루는 자연어 처리 모델을 측정하는 데 있어 가장 까다로운 벤치마크로 알려져 있다. 다버타는 슈퍼글루에서 사람의 기준점으로 설정한 팔십구 점 팔 점을 티파이브 이후 두 번째로 넘어섰다. 단일 언어 모델로는 처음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디버타가 티파이브를 실질적으로 능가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백십억 개의 매개 변수로 구성된 티파이브에 비해 십오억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한 디버타가 학습 및 유지관리에 효율적이며 다양한 설정의 앱을 압축하고 배포하기 쉽다는 것이다. 디버타는 구글의 버트와 같은 사전 훈련 언어 모델이다. 언어 모델 성능 향상을 위해 분리주의 메커니즘, 향상된 마스크 언어 모델, scale invariant fine-tuning 훈련 등 세 가지 새로운 기술을 적용된 것이 특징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연어 표현 모델 튜링 엔엘알 브이포에 통합해 오피스, 다이나믹스, 애저 코그니티브 서비스, 빙 등 서비스 제품에 적용할 계획이다. 또한 테스트에 사용한 디버타 모델과 소스코드를 깃허브를 통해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보잉 소식입니다.
칠백삼십칠 맥스기 사고를 일으켰던 미국 항공기 제조사 보잉이 합의금으로 이십오억 달러를 내기로 했다. 칠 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보잉과 법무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합의 문건을 댈러스 연방법원에 제출했다. 합의금은 벌금 이억 사천삼백육십만 달러, 유가족을 위한 오억 달러, 항공사 고객을 위한 십칠억 칠천만 달러로 구성된다. 보잉이 출시한 칠백삼십칠 맥스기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인도네시아와 에티오피아에서 추락해 삼백사십육 명의 목숨을 앗아갔다. 두 번째 참사 이후 전 세계 규제 당국은 칠백삼십칠 맥스 인도를 금지했다. 연방검찰은 보잉이 고의적으로 이 기종 결함 문제를 숨겼는지 수사해왔다. 검찰은 보잉이 연방항공청의 항공기 안전성 평가 능력을 훼손하면서 고의적, 계획적으로 정부를 속이는 데 공모했다고 봤다. 이번 기소유예 합의에 따라 법무부는 약 이 년 동안 이어온 관련 조사를 종결한다. 추가 위반이 없을 경우 삼 년 후 모든 기소를 취하한다. 보잉은 잘못을 인정하고 재판에 대한 권리를 포기한다. 또 외국 사법당국과 규제당국의 조사를 포함해 진행 중인 모든 조사에 응하고 내부 감독 시스템을 강화해야 한다. 보잉은 칠백삼십칠 맥스기 기술 조종사 두 명이 항공기의 비행통제 시스템 성능과 관련해 에프에이에이를 속였다고 인정했다. 이 시스템 오작동이 두 건의 추락 참사로 이어졌다. 다만 임원들은 책임 대상에서 제외됐다. 합의에 따르면 고위 간부들은 연루되지 않았으며 위법 행위가 사내에 만연하지도 않았다. 보잉 씨이오는 내부 메모에서 이 합의는 감독기관에 대한 우리의 투명성 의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중 한 명이 이러한 기대에 못 미치면 회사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에 직면할 수 있는지 일깨워준다고 밝혔다. 지난달 에프에이에이는 이십 개월 만에 칠백삼십칠 맥스 운항 재개를 허가했다. 아메리칸 항공은 지난달 미국 항공사 중 처음으로 칠백삼십칠 맥스 운항을 시작했다. 유나이티드 항공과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각각 이월, 삼월에 칠백삼십칠 맥스를 띄울 예정이다. 에프에이에이는 보잉에 대한 자체 조사를 수행 중이며 추가 벌금을 부과할 수 있다. 한편 에티오피아 항공 삼백이 편 피해자 측 변호인단은 보잉에 대한 소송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들은 이번 합의는 임박한 민사 소송과 아무 관련이 없다고 밝혔다.